사, 세상에 어떤 우리에게 하지 말라, 가지 말라, 또 혹은 구조적이든 아니면은 뭐 인간관계든 나의 어떤 그 생존 문제든 이런 것들이 다가와도 진짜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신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유케 한 성령이 계신 분들은 절대로 그 시험에 잠시 고민을 할 수 있겠지만은 절대로 결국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부활의 능력의 새 생명은 세상을 너끈히 이겨버려요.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딨냐? 하나님의 약한 것이 강한 것이니라. 그만큼 사도 바울 속에 있는 성령, 믿음, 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다면은 이 그분의 그 능력, 죽음조차도 이겨버리는 부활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쫓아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여기를, 여기를 알기 위해서 그는요, 많은 고난도 내가 겪겠다는 겁니다. 고난에 참여했어요. 또 자기가 참여하고 싶어 참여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반드시 고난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고난에 참여했어요. 그 고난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 거예요. 성경 보면은 얼만큼 힘들었는가. 배고픔, <laughs> 여러분들 오늘 지금 한국은 이 배고파 죽은 사람 없어요. 백 퍼센트 죽지. 병 걸려가지고. 근데 이런 것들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우리의 선배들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물론 하셨지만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선배들이 전쟁과 배고픔과 고난과 헐벗음을 다 겪어가면서 만들어 놓은 나라예요. 북한 육이오 때 우리나라 쳐들어와서 삼백만 명 죽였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대해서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또 많은 사건을 터뜨려서 참 우리 국민들을 희생시켰습니다. 군인들을 희생시키고. 그래서 한마디 사과 없어요. 독일 보세요. 유태인들을 그렇게 학살시키고 난 후에 독일 총리들이 무릎 꿇고 이러면 사과하는 거죠. 아우슈비츠 그 수용소를 그대로 놔두잖아요. 저걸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잘못했던가를 갖다 계속 기억하자는 식으로. 이래 돼야 무슨 교류가 되는 거지. 그조차도 없는데, 예? 왜 그렇게 난리를 칩니까? 그것은 아예 어릴 때부터 공산주의 사상에 머리에 물이 들어서 그래요. 이론적으로 물이 들어가 그래요. 이 한 번 박힌 사상은요, 빼낼 수가 없어요. 선동가들입니다.
저 소련을 거쳐, 구소련을 거쳐서 베, 베, 베이징 올림픽까지 기차로 가자. 이천육백 킬로미터를. 말은 얼마나 그렇습니까? 그 돈이 얼마나 들겠어요? 세, 그럼 세금 올리겠죠. 전혀 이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를 모르는 선배들이 고생한 일구어 놓은 이 참 피를 이루는 이 자유주의. 여러분 자유가 안 되면 여러분과 저는 신앙생활 잘 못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유롭게. 예? 지금 소득의 적자가 좀 있어서 그렇지 살기 좋잖아요. 한 달에 여러분들 혼자 용돈 백만 원만 있어보세요. 그냥 평범하게 잘 누릴 거 누려요. 조금 조금씩. 차이 때문에 사람들이 뭐라 하는데 여러분 차이는 경제가 발전하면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자본주의 사회는 생산량의 보답이에요. 저 사람의 생산성이 많으면 돈을 많이 주는 것이고 생산성이 없는 사람 같으면 돈을 안 주는 거예요. 호날두하고 메시하고 손흥민가 돈을 왜 많이 받습니까? 그럼 축구 생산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고 몰리니까 그 당연히 돈이 생기니까 지한테 돈이 많이 가야 되는 것이고, 저 무명의 프로 선수, 예? 알아주지 않은 사람, 사람이 연봉 한 삼천 받는 거는 그거는 지가 생산력이 그만큼 안 돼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 자유주의고 기, 기회 평등, 평등주의 아닙니까? 이게 우리 거기서 살고 있는데 이거를 사회주의식으로 바꾸려 하니까 지금 그게 되겠어요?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고난과 고통도 아예 안 받겠다 물러가라 이게 아니고 여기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 막 무슨 자기 집에 뭐 조그만 나쁜 일 생기면 막 큰일 나는 것처럼, 예. 마치 그, 그 사머니즘처럼 이것이 나에게 뭘 의미를 주는가 그걸 한 몸에 받아보고 그것을 인내해보고 기도해보고 그런 가운데 기도로 여러분들 새로워져요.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가 옆에서 들을 때에 얼마나 여러분 성령이 함께 하신지 아십니까? 그래서 그 기도가 뭔지를 깨닫게 해요. 하나님께서 자기 종을 선택해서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에게도 많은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말씀을 제대로 전하게 해요. 뭐 당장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게 하잖아요. 이런 고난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요 세 가지를 위해서 그냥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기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내가 달려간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않고 아주 생산적인 어떤 신앙이랄까요? 활동적인 신앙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 목적을 두고. 여러분, 인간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는 듯 나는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디모데 보고도 디도에게도 그렇게 하고, 네가 전심전력해서 너의 뜻을 하나님께 드러내라는 거예요. 보고 가르치고 주어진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이 시간 내에 네 주어진 것을 최선을 다해서 네 진보를 나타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요, 자기 지혜가 아닙니다. 자기의 어떤 그 의지가 아니에요. 의지는 인간의 한계가 있어서 어느 정도 가면 이제 그 꺾여버려요. 아무리 지가 고집세도 처음에는 뭐 쫙 잘 나가다가 나중에 결국 지 스스로 못 이겨서 무너져요. 그 고집이. 인간의 이게 한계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자기의 고집, 자기 의지, 자기 학식으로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에요. 성령이 그 속에 오게 하시고 먼저 그에게 확신을 주니까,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의 역사구나. 요걸 계기로 하고 요걸 뿌리로 해서 나가는 거예요. 이거 있으면은 간절함도 생기고, 이거 있으면은 어떤 그 고난에도 예, 물리쳐서 이겨낼 수 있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구조 속에서도 거기에 떨어지, 떨어지지 않고 거기에 유혹에 여러분 넘어지지 않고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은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어떤 의지가 되는 게 아니고 그 속에 이미 하나님의 성령이 그 속에 왔기 때문에 그걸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나는 믿는다 이제 완전하다. 그럼 안 달려도 되고, 예? 뭐 기도 안 해도 되고, 예? 성경 안 보고 말씀 생각 안 해보고, 그런 열정도 없고, 예? 그냥 알면 됐지. 뭐 내, 내, 몸, 내 몸까지 다른 것도 바쁜데 거기 참여해야 되나. 이런 것을 유발시키는 그것은 인간의 여러분 잘못된 이성적 공식이에요. 성경을 인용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해서 논리적 공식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가장 높은 지식은 그 지식에 따라서 자기가 인격적, 경험적 여러분들 거기에 추구를 같이 함께 할 때 그 추종을 몸으로 함께 할 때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그만큼 제대로 된 것이고 빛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전에 여러분 기억나는가 모르겠지만은 고속도로에서 버스가 불났죠. 불나 안에 사람들이 있었어요. 불나는 거 보고 창원 쪽으로 가다가 어떤 그 삼십 대 사람이 길가에 세워놓고 자기 그 트렁크에 넣어서 망치 같은 거 이렇게 연기 막 나고 하는데 그 위험하거든요. 그 쫓아가 어디 폭발할지 모르는데 쫓아가 유리창 막 쪽 깨가지고 거기서 네 사람인가 그 끄잡아냈잖아요. 그 사람이. 끄잡아내가 연기 마셔가지고 정신없는 사람을 자기 차, 차에 태워서 병원에까지 앞까지 다 데려다주고 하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고등학교 윤리교사더라고요. 학교에서 윤리와 도덕을 가르칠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그, 그것을 보고 그냥 지나갔다면 그 사람의 윤리와 도덕 그 지식은 그 가짜예요. 오늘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단순한 지식에 불과합니다. 정보적 차원에 불과해요. 그런데 그가 들어가서 직접 몸으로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윤리와 도덕은 빛나는 겁니다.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완성이요 의인으로 여러분들 선언하잖아요. 네가 믿음으로 의인되었다. 이제 의인되었으니까 내가 끝났다. 이런 뜻이 아니라 이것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는 거예요. 보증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 완전함을 향해서 인격적, 경험적, 그리고 지식적 알아야 되니까 사람이. 아는 것이 힘이라고 말했으니까. 모르면 무지하니까. 알아, 알기 위해서 무엇인지 무엇이든지 최선을 다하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특히 예수님의 그 탁월한 지식에 거기에 근거를 뒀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벌기 위해서 상업적인 용어를 썼어요. 벌기 위해서 마치 그 돈 버는 사람 장사하는 것처럼 벌기 위해서 내가 손해봤다. 손해보는 그냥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어요. 벌기 위해서. 그 남들 보면 미련해요. 남들 보면 쓰레기 같아요. 이상한 사람 같잖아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해 가는 겁니다.
그 예수 믿으면서 네가 의인되었다, 네가 완전하다 이런 말도 성경에 뭐 좀 희미하게 비칩니다만은 그것은 니한테 확신을 심어주는 거예요. 선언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이룬 것을 그대로 선언하고 네가 의인이라고 이렇게 선언하는 거예요. 보증을 하는 겁니다. 네 신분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그 신분 바뀌었으니까 그 신부에 걸맞게 너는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지식의 목적을 두고 가야 되는 게 아니냐 말이죠. 돈 버는 목적도, 가정을 돌보는 목적도 전부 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잖아요. 주의 일하고 교회 일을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오로지 그 목적을 위해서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나는 내가 이미 얻었다, 얻었다 또는 이미 완전하다, 완전해진 상태가 아니라 자, 나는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러잖아요. 여러분 천구백구십 년대에 그 유명했던 그 책이 하나 있었어요. 하나님의 열심. 그게 박영선 목사라고 지금 은퇴했지만은 서울 무슨 교회에 썼는데 그거 신학생들 많이 봤어요. 저도 그 책 집에 있습니다. 본지 오래됐지만은. 거기에 내용 보면은 출애굽기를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디어 홍해를 앞에 만났어요. 뒤에는 애굽 군대 따라옵니다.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 군대 따라오고 이거 큰일 났어요. 이 타죽이 생겼어요. 누구나 다 아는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묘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옵니다. 이 광야에서 죽게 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모세를 원망하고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가서 종되는 것이 백 번 낫겠다. 막 소리 지르거든요. 그때 여러분들 모세가 뭐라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이랬죠. 그런데 이 책은 보면은 가만히 있으라만 쏙 빼버렸어. 꼭 쏙 뺐어. 쏙 빼가지고 모든 성경에 다 여러분들 적응시키는 듯한 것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 가만히 있으라 했을 때에 여기 여러분들 가만히 있는 것은 그냥 가만히 있으라.